국내 테마형 ETF 시장 규모가 커지면서 점유율 확대를 위한 자산운용사들의 치열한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이 자산운용사들은 메타버스 등 테마형 ETF 상품 출시에 힘쓰는 한편 운용 보수도 최저 수준으로 낮추면서 경쟁력 확보에 나섰는데요. 주식처럼 투자가 쉽다는 측면에서 투자자들의 관심은 더 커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조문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르면 오는 10월 국내에서 처음으로 메타버스 관련 ETF가 출시됩니다. 전기차, 수소경제 등 테마형 ETF 상품이 주목받자 미래에셋과 삼성자산운용 등은 메타버스 등 신사업으로 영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나오는 타이거 FM 메타버스 ETF 같은 경우는 메타버스가 지금 향후에 성장할 섹터로 투자자들 사이에서 큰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저희는 메타버스 연관 20종목에 압축해서 집중 투자해서 관련 플랫폼 그리고 IT 하드웨어 종목 위주로 투자하는 ETF입니다.
올해 국내 주식형 ETF 시장 규모는 60조 원을 넘어섰는데 그중에서도 테마형 ETF가 시장의 성장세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올해 출시된 ETF 중 전기차, 친환경 등 특정 산업에 투자하는 테마형 ETF 상품은 전체의 70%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또 시장 규모를 나타내는 순자산총액 역시 올해 상반기 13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급성장하는 테마형 ETF 시장을 잡기 위해 운용보수를 업계 최저 수준인 0.02%까지 낮춘 운용사도 등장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처럼 매매가 쉽고 분산 투자가 가능한 테마형 ETF 상품에 몰리자 국내 자산운용사들도 관련 사업을 확대해 나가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성장하는 초기 산업들, 예컨대 메타버스라든지 아니면 우주개발, 친환경 이런 쪽에 이제 산업을 초기에 발굴하는 그런 테마형 ETF들이 빠르게 출시돼서 맞춤형 그런 자산관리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테마형 ETF는 유행에 따른 수익 변동성이 크지만 전문가들은 개별 주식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변동성이 낮은 만큼 시장이 더 커질 것으로 관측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이제 상당히 이제 커질 가능성은 있는데 그럼에도 워낙 최근에 이제 그 국내 주식시장도 변동성이 커지면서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차라리 그럴 바에야 이제 내가 관심 있는 업종에 이제 개별 투자하는 것보다는 이제 ETF, 특히 테마형 ETF에 투자하는 게 낫다고 주식 투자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요.
테마형 ETF 시장이 메타버스 외에도 우주개발과 자율주행 등 미래산업으로 확대를 꾀면서 소비자들의 선택지도 더 넓어질 전망입니다. 매일경제TV 조문경입니다.